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주민을 여기 천 미터에 내도록 여기 두겠습니다. 야, 이번에 어? 나 여기 천 미터에 어? 여기 있게 할 거야? 어, 여기 있게 할 거야. 난 간다. 바이바이. 야, 진짜 가? 진짜 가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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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갈게. 바이바이. 야! 어, 근데 진짜 높긴 하네요. 자, 아무튼 저 저는 여기 내려가가지고 여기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쌰. 주민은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지 계속 지켜봐 주세요. <laughs> 주민이 잘 살길 어, 바랍니다. 주민이 잘 살 것 같으면 좋아요를 누르고 못 살 것 같으면 어, 구독을 눌러주세요. 네. 점점 어, 어, 점점 어두워지고 있, 있는데요. 네. 주민 씨는 아직도 저기 위에 있습니다. 한번 보러 갈까요? 주민 씨! 어, 근데 진짜 높네요, 근데. 주민 씨! 으, 안 돼. 주민 씨, 곧 날이 그 점점 어두워지는데 괜찮겠어요? 야, 제발 나를 풀어줘. 나 이러다가 한숨도 못 자. 어, 그래. 한숨 못 자. 어야! 으쌰. 전, 자, 일단 저는 한숨 자도록 하겠습니다. 하, 아, 아, 아. 주민씨, 잘 자요. 야! 좋아서 한번 자볼까? 아, 잘 잤다. 주민씨! 괜찮은지 모르겠네. 주민씨! 으아, 저 한숨도 못 잤어요. 그래요? 그럼 제가 평생 자도록 하게, 하게 해줄게요. 어떡해요? 죽어. 야! 자, 아무튼 주민이 조회수 이백 개가 잘 안 되면 주민씨 그냥 죽게, 죽이겠습니다. 자, 그럼 바이바이.